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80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땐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엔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엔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3장 31절로 35절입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 여기를 떠나소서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말을 듣고도 나는 여기서 갈 수 없다. 내 길을 가겠다. 십자가의 길을 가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그렇게 주님께서 품으려 했지만 결국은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은 것을 안타까워하시며 예루살렘을 향하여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려다 할 때까지는 주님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첫째는 겨자씨와 같은 삶을 통해, 둘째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을 통해 이루어져 갑니다. 세 번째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주님께서 가신 그 길, 주님께서 피할 수도 있었지만 가셨던 그 길, 우리도 피하지 않고 걸어가면 주님께서 이루려 하셨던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셨고 자신의 능력으로 헤롯을 제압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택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를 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겨자씨처럼, 좁은 문 가는 사람처럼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오늘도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그 길을 피하여 그저 내 손으로 내 힘으로 하기 쉬운 길, 그 길을 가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길은 죽음의 길이 아닙니다. 또 그렇게 모든 것을 버리고 죽어야 되는 어려운 길은 아닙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되 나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버려라 이게 아니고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에 넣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십자가의 길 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삶 사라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